파리 중심에 있는 분주한 레스토랑, 유명 셰프인 카르만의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이 사람은 질베르입니다. 신입이라서 잡무를 하고 있는 거냐고요? 나이는 27살, 이미 과거에 고급 호텔에 있는 르벨 셰프의 주방에서 일했던 경력직. 하지만 카르만 셰프의 주방으로 이직한 뒤 단골 손님에게 소스를 잘못 내가는 큰 실수가 있은 뒤 셰프에게 밉보여 잡무 담당으로 떨어지게 되었지요. 게다가 가게 오픈 17주년을 기념해서 셰프가 준 와인을 병째로 깨트려버린다든지 셰프가 오면 말수가 급격히 줄어든다든지 질베르는 이 가게에서 제대로 대접을 못 받고 있습니다. 카르만만큼이나 유명한 셰프인 메그레 셰프는 최근 가게를 신규 오픈하기 위해 주방에서 일할 직원을 스카우트하던 중 카르만의 주방에서 설거지나 하고 있는 질베르를 눈여겨보고 스카웃을 하기로 생각합니다. 질베르는 메그레 셰프의 요청을 거절하지만 그는 눈여겨본 사람을 포기하지 않는 성격. 카르만에게 직접 찾아가서 질베르를 빼가고 싶다고 이야기해요. 메그레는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자네의 신작 요리를 먹어보았다네. 자네가 만든 소스가 아니야. 사실 카르만 셰프는 미각장애를 앓고 있었고 질베르는 자신의 후임이 잘못 만든 요리를 보고 수습을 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했으나 셰프가 맛을 보고 빨리 내놓으란 말을 해 결국 단골 손님에게 컴플레인을 받았던 것이지요. 하지만 1년 가까이 묵묵히 접시 닦기를 했습니다. 또한 17주년 기념행사에 와인병을 깨트린 이유는 그 와인이 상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 이후 카르만 셰프는 질베르의 행동을 알아채고 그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했으나 메그레 셰프에게 들통나고 말았네요. 카르만 셰프는 셰프 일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질베르와의 계약도 풀어주죠. 뒤늦게 가게의 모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질베르가 소스 맛을 잘못 낼 리가 없어. 사실 질베르는 동료 직원이 우연히 주운 소스관의 향기만 맡고도 어떤 냄새가 섞인 것인지 정확히 캐치해내는 수준으로 후각과 미각이 동물 수준으로 뛰어난 천재 요리사니까요. 심지어 졸업 직후에 취직한 르벨 셰프의 가게에서 카르만 셰프의 가게로 이동한 이유 역시도 당황스럽죠. 소시에르 및 소스를 만드는 쪽으로 이동하게 된 질베르는 베르블랑 소스를 만들라는 소시에르의 말에 네 종류 중에 어느 것을 만들까요? 라고 대답했어요. 알고 보니까 혀로 기억하라는 말을 듣고 각각 다른 날에 네 번 맛을 본 그는 네 번 모두 맛이 달라서 네 종류로 구분해서 쓰는 줄 알았다며 소시에르를 본의 아니게 모욕해버릴 정도. 이런 절대 미각과 절대 후각을 가진 것은 질베르의 인생에서 그리 좋은 영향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면 그의 냄새를 통해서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추리하는 수준이거든요. 오늘 여자랑 만났네요. 복숭아 벨리니인가를 바지에 쏟았어요. 땀이 날 정도로 몸을 움직였고요. 질베르의 소심한 성격도 이렇게 생기게 되었지요. 초등학교 시절 같은 반 여자아이에게 폴레트 핸드크림이 떨어졌어. 진짜네? 고마워. 근데 내 거란 거 어떻게 알았어? 폴레트하고 같은 냄새가 나서. 질베르는 당연히 남들도 자신과 같은 줄 알아서 그런 얘기가 신뢰가 되는 줄 몰랐던 것이죠. 나한테 당연하게 보이는 것이 다른 사람한테 안 보일 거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이렇게 절대 미각과 절대 후각을 가진 질베르, 그에게 대체 어떤 성장이 있길래 성장물 특집의 첫 번째로 아르티스트가 소개된 것일까요? 성장물, 캐릭터들의 능력이나 내면 세계가 서서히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는 장르. 우리가 아는 많은 작품들이 성장물입니다. 소년 만화 대부분은 자신의 능력 의지를 가꾸고 그것을 바탕으로 위기를 헤쳐나가며 끝내 넘을 수 없을 것 같던 산을 넘어서 동료와 적에게 인정받는 인물이 되지요. 배틀을 하는 만화들은 훌륭한 성장물입니다. 그렇다면 마이너 리뷰 갤러리에서 성장을 다루려면 저런 소년 만화들, 귀멸의 칼날과 같은 유튜브 치트키를 가장 먼저 소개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더 나아가서 의문스럽기까지 합니다. 초반에 아르티스트의 소개를 들으면 주인공 블랑샤르 질베르는 이미 요리 쪽에서는 압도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천재 중의 천재 아닌가요? 심지어 딱히 대항해야 할 적도 보이지 않고 요리에 대한 기본기도 거의 완벽한 상태, 무언가를 더 배워나가야 하는 수준이 아닌데 이런 천재형 주인공과 성장물이 어울리나요? 사실 이런 인식은 만화에서 흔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성장물이 스포츠물인 내일의 주요, 슬램덩크 등으로 인식되고 외부의 적과 싸워나가는 배틀 만화들로 표현되니 소년 만화 같은 것이 성장물이다 라고 착각하게 되죠. 그런 장르에서 흔히 나오는 외적인 갈등과 자기 능력에 대한 갈고닦음도 중요하겠지만 사실 성장물의 근본은 그 데미안처럼 내면의 갈등과 인식의 전환, 자신의 미숙함을 깨닫고 성숙해나가는 모습, 즉 내적인 성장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습니다. 데미안에 나오는 그 유명한 구절, 주인공의 친구 데미안이 남기고 간 쪽지에 나오는 새는 알에서 나오기 위해 투쟁한다. 알은 세계이다. 태어나려고 하는 자는 누구든 하나의 세계를 파괴하지 않으면 안 된다. 성장물 속에 담긴 갈등과 성장을 무엇보다 잘 묘사해낸 이 표현처럼 성장물에 나오는 주인공은 자신의 세계를 깨부수고 새로운 세계로 태어나는 과정에 있는 과거의 삶과 결별해 나가는 갈등의 중심이 있습니다. 질베르 역시도 외적인 능력은 뛰어나지만 내면의 의식이 아주 미숙한 사람이지요. 어릴 적부터 남들과 다른 감각을 지녀 타인과의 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자기 의견을 피력하는 것에 공포에 질려있고 변변찮은 친구도 없으며 자신감도 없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서툴러서 무엇을 마주하든 불만이라고는 없는 완벽한 미각과 후각을 가지고 있지만 질베르의 인생은 무미무치 그 자체입니다. 게다가 그런 인생에 꽤 만족하기까지 하지요. 설거지는 편해서 좋아. 접시를 리셋하는 일, 전보다는 못한 일이지만 나에게 딱이야. 그런 그가 처음 성장하게 되는 계기는 바로 마르코입니다. 호불호가 확실하고 결정도 단번에 내리며 미래에 대한 걱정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쾌남인 마르코는 잡무 담당으로 질베르의 후임으로 들어온 후 카르만 셰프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 질베르에게 설거지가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말하면 되잖아요. 당신이 그만두고 싶으면 언제든 그만둬도 돼요. 같은 약간은 속편한 소리를 건네면서 말하죠. 내 옆에서 접시 설거지하고 냄비 닦을 때보다 레몬 껍질 깎는 법이나 고기 부위 명칭, 요즘 제철 야채는 무엇인가를 가르쳐줄 때가 훨씬. 그 덕에 1년간 묵묵히 잡무 담당을 해온 질베르가 처음으로 자신이 원했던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설거지 따위는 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요리를 좋아하니까. 질베르는 이 만화에서 처음으로 성장한 셈이지요. 무미무치의 삶을 사는 천재 요리사가 내면의 성장을 이룩하는 방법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관계입니다. 변변찮은 인간관계도 없던 질베르는 메그레의 키친으로 이직을 하는 김에 집세가 싼 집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프랑스의 수도 파리에 그런 집이 있을 리는 만무한데 놀랍게도 그런 집이 있었습니다. 까트린이라는 사람이 세를 주고 있는 주택이지요. 그저 집값이 싸다는 이야기만 듣고 온 질베르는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을 모르고 와버렸습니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화가, 음악가, 소설가 같은 예술가들. 그들의 재능과는 상관없이 예술가는 모두 돈이 없는 법이니까요. 까트린은 예술 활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저렴하게 방을 임대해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잘못 알고 온 질베르에겐 해당이 없겠군요. 시간만 낭비했다고 생각해 돌아가려던 찰나 질베르의 직업이 요리사라는 말을 들은 까트린은 흔쾌히 입주를 인정해줍니다. 당신도 우리 집 주민의 전형이잖아. 돈 없는 예술가. 이 집의 방들을 둘러보던 질베르는 더 싼 작은 방이 아닌 넓은 방을 선택하지요. 그 이유는 친구를 초대하고 싶어서. 이 예술가 이웃들이 사는 집에 질베르가 입주하면서 생기는 관계들, 사람들 간의 이야기가 색깔이 없는 도화지 같던 질베르를 채워나갑니다. 횡하니 아무것도 없는 집의 인테리어는 질베르의 이웃방에 사는 두 남자, 화가인 장과 바이올리니스트 요르고의 도움으로 워낙 두 사람이 티격태격하는 사이라서 제대로 고르기는 어려웠지만 어쨌든 도움을 받아서 인테리어를 하고 친구를 초대하고 싶다는 질베르의 생각은 바로 그날 장과 요르고에게 크로크무슈를 대접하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장과 요르고가 고른 두 커튼 모두가 질베르의 비어있던 방에 장식되면서요. 만화에서의 연출이 예술이지요. 물론 이 작품은 시간의 흐름이 있는 에피소드형 작품이긴 하지만 질베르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성숙해지는 것이 플롯이다 보니 가지각색의 캐릭터와 연관되면서 생기는 군상극이나 옴니버스식 구조에 가깝습니다. 방금 나온 화가 장은 플레이팅 때문에 메그레에게 욕을 먹은 질베르에게 담음새의 기본에 대해서 가르침을 줍니다. 주제를 중앙에 배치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것만으로는 딱딱하게 경직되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다고요. 가령 에펠탑을 그리더라도 화면 중앙에 세워놓으면 섹시하지 못하지만 옆으로 비켜서 배치하면 깊이와 움직임이 생기지요. 장은 질베르에게 중요한 조언을 합니다. 접시를 캔버스라고 생각해. 질베르는 장과 함께 루브르 박물관에 가서 처음으로 조형, 인물화, 풍경화를 바라보며 캔버스를 마치 접시처럼 바라볼 수 있게 되지요. 이 예술가들이 모여 사는 집, 그리고 거기에 사는 예술가들도 매력적이지만 질베르의 본업인 키친에서의 관계도 질베르를 매력적으로 가꿔줍니다. 가령 메그레의 가게의 수셰프, 부주방장이 되어 부하직원이 생기게 된 질베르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어려워하지만 그런 어려운 관계 속에서도 배우는 점이 있죠. 특히 제가 좋아하는 에피소드는 이 레스토랑의 총괄 서버와의 이야기인데요. 손님에게는 환한 미소와 예의로 대하는 그는 조리 파트에서는 사사건건 디스를 날리는 까칠한 성격의 베테랑 서버입니다. 심지어 레스토랑의 총책임자인 미셸의 연배가 있는 손님에게 양을 적게 내라고 한 지시도 너희 꼬맹이들에겐 60세가 넘는 손님은 싸그리 치아가 없는 늙은이 쭉정이로 보이나 보지? 라고 하면서 비아냥거리기 일쑤죠. 당연히 조리 파트에서는 메트르, 총괄 서버를 매우 고깝게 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메트르 본인은 나름의 이유가 있는 법. 고객이 전체를 먹는 모습을 지켜보았지.
양이 꽤 많았는데 그릇을 깔끔하게 비우더군. 노인이네 여자네 하는 카테고리로 사람을 묶어서 보는 건 일요일세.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서 서비스해야 해. 표정을 살피고 몰래 이야기를 엿듣고 임기응변으로 대화 중에 타이밍을 가늠해 서빙하는 것도, 요리에 대한 항의를 받고 사죄하는 것도, 주방 스텝이 모두 퇴근한 후 밤늦게까지 고객 곁에 붙어있는 것도 우리의 일이지. 너희는 아무 생각 않고 그냥 요리를 만들면 돼. 어디서든 협업을 해본 사람들이라면 서로의 일을 헐뜯으면서도 인정하는 법. 아르티스트는 성장물로 보아도 재미있지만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와 직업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는 군상극으로 보아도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성장은 가장 오래된 이야기들 중 하나입니다. 바로 영웅이 나오는 작품들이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승리해 나가는 작품들. 영웅, 더 나아가서 주인공의 서사시에 주인공은 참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성장합니다. 소년 만화들처럼 싸우면서 능력을 갈고 닦든, 현대사회의 능력이라고 볼 수 있는 돈을 벌든, 다른 사람들을 분석하고 정보를 수집하든. 하지만 가장 정석적인 성장 드라마는 주인공의 힘만으로 성장하는 작품이 아닌 타인과의 관계, 그 안에서 펼쳐지는 드라마, 협력과 갈등 사이에서 싹트는 마음들로 갈등하고 고뇌하고 의지하고 동경하는 관계의 확장으로 인한 드라마입니다. 마치 영웅의 앞길에 동료들이 하나하나 모이고 스승을 만나고 사랑을 품듯이요. 그래서 아르티스트를 성장물 특집에 가장 처음으로 소개드리고 싶었습니다. 내면을 관계로 채워나가는 성장물의 가장 전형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지요. 그 안에 나오는 주방의 모습이나 예술가들의 삶, 캐릭터성 같은 부가적인 매력도 훌륭한 작품이지만 이 작품을 읽으면 질베르가 예술로 채워지듯 여러분의 마음도 충만해짐이 느껴지실 것입니다. 완결이 난 작품은 아니지만 6권이랑 7권이 정발이 안 돼요. 다만 이렇게 정석적인 성장물을 다루는 것은 이 아르티스트가 끝이고요. 다음부터는 성장물을 적극적으로 비틀어보죠. 성장은 성장인데 굉장히 찝찝한 성장물 아베 토모미의 치이는 조금 모자라 부터 가보죠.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